안녕하세요. 안오준티비 안호준입니다. 이번 시승기는 벤틀리 벤테이가 시승기입니다. 벤틀리가 영국에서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도 full model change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의 모델도 리뷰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시승기를 찍게 되었습니다. 차는 잠깐 타는 것보다 오래 타면 더 제대로 느낄 수가 있죠. 이번에 벤틀리 벤테이가로 장거리 시승을 해보면서 이 차가 과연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 제대로 느껴봤습니다. 지금부터 그 경험을 영상으로 공유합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Doing what you do, just keep on doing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Do what you like to, what you like to do, do what you like to, what you like to, what you like to do.
오늘의 주인공 벤틀리 벤테이가. 벤틀리 벤테이가는 아직도 어, dual 헤드램프, 벤틀리 아주 커다란 상징을 잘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한 세대 전의 벤틀리의 얼굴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어떤 브랜드보다 벤틀리스러운 이 차를 타고 오늘 부산 가족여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떨까요? 과연 벤틀리 에스유브이 너무 기대됩니다. 와, 벤틀리. 어우, 향이 다른데? 아, 향이 달라, 향이. 와, 시동 걸자마자 들리는 소리가 엄청나네요. 트렁크는? 아, 락을 누르는 게 아닙니다. 이 덮개가 짐칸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줄 것 같습니다. 야, 트렁크 닫으니까 완성되는 비. 어, 여기 타. 어. 와, 이 와중에 벤틀리 시계 영롱한 것 좀 보세요. 디테일들이 장난 아니네요. 자, 일단 연비 리셋 한번 해볼게요. 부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 see through my feelings now. I can see clear through my mind. And the secret is to shut my eyes, to shut my eyes and see through my mind.
자, 그래서 지금까지의 주행 데이터를 한번 봐볼게요. 백칠십삼 킬로미터를 왔네요. 아, 차가 편해서 언제 이렇게 백칠십삼 킬로미터를 왔는지 잘 몰랐어요. 평균 연비는 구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는데요. 팔 기통 엔진에서 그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할 때는 사 기통에만 연료를 공급하는 그 기능이 들어갔다고 해요. 어, 에어, 에어 서스펜션 승차감 죽인다. 그래서 연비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실내가, 아, 실내, 이 벤틀리의 이 실내와 한국의 풍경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뭔가 예뻐. <laughs> 잘 어울려 은근히. 시내 주행을 했을 때는 이 에어 서스펜션의 느낌이 그렇게 확 와닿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고속도로에서 에어 서스펜션을 comfort mode에다 세팅을 하고 달리고 있는데, 와, 진짜 편하네요. 이게 확실히 독일차 기술로 만들어서 그런지 그 편안함이 있는데 안정감을 유지하는 그 맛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제 와이프랑 은재가 자고 있어서 밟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달리다가 밟으면 사실상 이게 또 카이엔 터보급의 성능이잖아요. 이렇게 달리다 밟잖아요. 하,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참고로 기어는 자동 팔 단, 그리고 백 킬로미터에서의 알피엠이 그 천오백 알피엠이 채 안 됩니다. 엄청난 거죠.
제네시스 뒤에 로고하고 벤틀리 로고하고 똑같다.
사실 제네시스의 엠블럼은, 근데 원래 고급차의 엠블럼은 이렇게 좀 날개를 펼친 모양이나 라든지 좀 그런 웅장한 모습들이 많은데, 이 제네시스 엠블럼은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단순화시켰다고 봐야죠. 아, 뒤에는 지금 저희 아버지가 따라오고 계십니다.
We should be good, but we keep lighting fires. The words repeat, cause we're scared of the silence. We should be good, but we keep lighting fires, fires round ourselves.
그 오르막을 올라갈 때 엔진 토크가 좋으니까 downshift 안 하고 그냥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귓가에 팔 기통 엔진 사운드가 풍절음 좀 있어요. 오늘 뭐 바람이 좀 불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 차체가 큼지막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풍절음 좀 있, 있습니다. 자, 오르막을 계속 올라오다가 지금은 내리막처럼 느껴지는데 가만 보면 또 내리막도 아니에요. 그냥 영 도입니다. 영 도. 뱅크각 때문에 이 도. 와, 이런, 이런 건 참 좋네. 사실 이런 깜빡이나 이런 것들 보면 아우디의 한계가 좀 남아있어. 어쩔 수 없죠. 같은 뼈대니까. 이런 거 보면은 영락없는 벤틀리인데, 그런데 보면은 이제 폭스바겐 느낌이 나죠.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아우디, 폭스바겐, 포르쉐가 벤틀리보다 나중에 나왔지. 투아렉, 큐세븐, 카이엔 얘네들 나오고 나서 벤틀리가 나온 게 아니에요. 같은 엠엘비 플랫폼을 쓰더라도 벤틀리가 일 빠따였잖아요. 일 빠따. 그러니까 벤틀리스러움을 최소한 충족을 시키려면 이 플랫폼의 완성도를 굉장히 높였어야 됐다는 거죠.
It's deja vu. Oh, Memories come back when I'm with you.
서울에서 부산까지 상당히 많이 왔고요. 어, 자율주행 켜놓고 편하게 왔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터보를 탔을 때 반자율주행을 켜봤더니 steering wheel이 중앙 정렬이 아니라 차선에서 다가가면 밀어주고 다가가면 밀어주고 이런 방식이었는데요. 벤틀리는 차로 중앙을 유지하면서 달리는 차선 유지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자율주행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사실 어, 뭐 아반떼에도 요즘 반자율주행이 들어가는 이 시기에 뭐가 그렇게 무엇이 중요한디 할 수는 있겠지만 이 벤틀리의 자율주행은 또 느낌이 다르죠. 왜냐, 아직도 롤스로이스나 페라리, 뭐 람보르기니 이런 차들은, 이런 하이엔드 차들은 자율주행이 아직은 그렇게 많이 보편화되진 않았어요. 예를 들면 롤스로이스 던만 해도 차로 가운데로 쭉 주행할 수 있게 해주는 차선 유지 장치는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벤틀리에 적용된 이 반자율주행 장치가 괜히 더 반가운 느낌은 듭니다. 아, 그리고 이 벤틀리 좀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또 하나가 있는데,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을 벤틀리스럽게 좀 다듬은 게 있어요. 차선 유지 기능을 켜놓은 상태로 차선 이렇게 벗어나려고 할 때 있죠. 이렇게 벗어나려고 할 때 일반적으로 steering wheel에다가 진동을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벤틀리의 steering wheel은 차선을 밟으면 마치 진짜 요쪽 바퀴가 요철을 밟는 듯한 진동이 이렇게 와요. 그런 아주 디테일한 세팅은 이 벤틀리의 또 매력이지 않을까. 와, 이렇게 추월할 때 shift down 없이 그냥 하면서 알피엠 올려가면서 이 육중한 차체를 가속시키는 느낌이 진짜 좋네요. 와, 근데 팔 기통이 이 정도면은 도대체 십이 기통은 어떻다는 거예요, 도대체? 십이 기통을 타보고 싶네요. 오늘의 우리의 목적지는 엘씨티 레지던스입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와, 저 카디프 그린, 저 무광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이 있네요. 벤틀리에 앉아서 가장 기분이 묘할 땐 뭐냐면 바로 제네시스를 볼 때입니다. 벤틀리에 앉아서 제네시스를 보는 거는 정말 특별한 기분이 들어요. 저거 어떻게 보면 국방, 국방부 차 같기도 한데, 야, 저 색을 훔쳐오고 싶다. 저 색을 훔쳐와서 벤틀리에다 칠하고 싶어요. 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삼백구십칠 킬로미터 탔고, 평균 연비는 아까 좀 오면서 달려서 그런지 부산 시내 주행도 했고 팔 점 삼까지 나왔어요. 정속 주행하면 십 킬로미터 넘게 나올 것 같아요. 벤틀리는 진짜 이상하게 가죽 냄새가 달라. 가죽이 진짜 다른 것 같아, 벤틀리는. 방향제 필요 없어. <laughs> 최근 카레클린트 안마의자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벌써 누적 판매 대수가 만 대 가까이 되고 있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선택해주고 계십니다. 부산 여행 가시는 분들에게 잠깐 참고 삼아 말씀드리자면 엘시티 레지던스에 카레클린트 안마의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까지 온 김에 잠깐 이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곳이 바로 엘시티입니다. 엘시티 중에서도 카레클린트 누아스 안마의자가 배치된 엘시티 레지던스에 오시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해운대 view도 감상하고 하실 수가 있죠. 와, 오늘 바다가 진짜 파도가 센 것 같아. 야. 자, 너무 높은 view보다는 여기가 사십이 층인데 사십이 층도 괜찮은 것 같아요. 거실에 이렇게 소파와 테이블 같은 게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카레클린트 누아스 안마의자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와, 티비 몇 인치야 이거. 티비도 엄청 큰 게 있네요. 육 인 식탁이 있어서 가족들끼리 함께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어, 저기 저렇게 물도 준비되어 있고요. 놀라운 거는 여기 이제 오, 밀레 인덕션이네. 이런 식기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왔을 때 정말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컵도 다 있고요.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와인 냉장고도 있고요. 그리고 그 화제가 됐던 개그 콘서트 냉장고 <laughs> 냉장고도 있고요. 야, 냉장고 진짜 좋다. 와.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와, 안방 침실, 안방 화장대가 보이고, 안방 욕실 한번 봐볼까요? 와, 이제 일로 와봐봐. 와, 이거 봐봐. 와, 좋다, 그치?
우와, 신혼여행 같다.
오, 비데가 인사한다. 자, 자, 레지던스라서 이렇게 세탁기도 있고요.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 방은 달맞이 고개가 보이는 방입니다. 달맞이 고개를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색다르네요. 자, 이쪽에 침대가 하나 더 준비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달맞이 고개가 보이는 view입니다. 그러니까 총 침실이 세 개예요. 안방에 작은 방, 여기 방 하나 더. 그래서 총 여섯 분, 여섯 명이 편하게 와서 가족들끼리 밥도 해먹고 재밌게.
아니면 세 커플이 놀러 와도 돼.
그치, 세 커플이 놀아야 돼. 근데 침대 하나는 싱글이야.
아, 맞다.
세 커플 중에 하나는 아주 사이가 좋아야 돼. 같이 놀러와서 재밌게 추억을 만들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가족끼리 왔지만 어쨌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부산 근처에 예쁜 카페입니다. 공극 샌드 카페라고. 손님이 엄청 많아. 이거 봐, 벌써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 후방 카메라 화질 엄청 좋다. 후방 카메라에서도 벤틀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세요?
I wonder what and I just can't seem to get it.
And love is because I love you most of all.
예진아, 벤틀리는 안에 실내 가죽이 가죽 색깔이 예쁜 게 특징이잖아. 그래서 벤틀리는 이렇게 다 보잖아? 그 겉에서 봤을 때는 딱 그냥 예뻐.
응,
근데 벤틀리의 매력은 어디서 폭발하는지 알아? 저 전면 유리 안으로 보이는 저 그 A 필러랑 천정 가죽 있잖아.
응,
저게 포인트야. 그래서 벤틀리는 전면 썬팅을 절대 진하게 하면 안 돼. 예진이의 드림 카였잖아, 벤틀리 벤테이가.
맞아.
갈 때 운전해봐. 어?
그 난 좋은 게 뭔지 알아?
뭐?
북극, 북극곰 같아서 좋아.
아, 북극곰.
어.
흰색을 사야겠네 그러면.
그니까 흰색이 반지야.
아, 어때 느낌?
너무 럭셔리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다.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어?
차가
어.
나보다 위여가지고 부담스러운 느낌 뭔지 알아?
어. <laughs> 아니, 요거 송풍구 이거 바람 막는 버튼 있잖아.
응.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지?
그니까.
어? 촉감도 어때?
아, 아, 촉감마저 고급스러워, 어떡해?
동작하는 그 느낌 어때? 최고지?
어.
벤틀리 공장이 크루에 있거든, 영국? 그 지역으로 가죽이 들어가면 요 특유의 냄새가 나나봐. 와, 정말 너무 좋아.
음,
자, 개인적으로 벤틀리의 이 그 계기판을 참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벤틀리의 계기판은 이 가죽이 너무 예뻐서 저 계기판이 더 예뻐 보이는 것도 좀 있어요. 물론 여기는 아우디 느낌이 있어서 좀 적응 안 되는 것도 좀 있긴 한데요. 지금 이 계기판 느낌이, 제가 이 계기판이 참 뭐라 그럴까, 색감 좋은 카메라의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이랄까? 저 계기판 저 유리에 반사되는 저 색감 봐봐요, 예진아. 푸르딩딩한 저 색감, 어, 저거 왜 이렇게 예쁘냐? 이게 전자식 계기판에서 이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벤틀리가 아날로그 계기판을 아직 이렇게 쓰는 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그 벤틀리다움을 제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속도가 짝수가 아니야. 이거 봐봐. 삼십, 육십, 구십, 백이십, 백오십이야. 팔십 킬로미터 구간, 백 킬로미터 구간이잖아.
그러네.
<laughs> 헷갈릴 때도 있어. 그래도 이런 뭐 영국 특유의 이런 느낌이 난 좋은 거지. 아, 저 색감 봐. 저 계기판 색감 어떡할 거야. 이런 요소들이 참 벤틀리가 진짜 다른 차랑 좀 다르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 벤틀리스러움, 그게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벤틀리는 예전부터 레이싱카를 만들 때부터 탱크처럼 차가 컸습니다. 그 전통은 현재 레이스에서도 유효하죠. 벤틀리 레이싱카는 떡대가 큰데 빠릅니다. 와, 이 여유있게 천 알피엠대에서 파워를 내면서 달리는 이 모습이 사실 뭐 우루스, 카이엔 터보, 벤틀리 벤테이가 형제차라고 볼 수 있겠지만 가장 이 벤틀리의 특징에 잘 맞게끔 배기음, 엑셀레이터 세팅, 그리고 steering 세팅 정말 벤틀리스럽게 잘 돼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특히 어떤 특정 상황에서 가속이 필요할 때 토크를 정말 낮은 알피엠에서 여유있게 뽑아주는 그 매력은 벤틀리가 확실히 좀 더 그런 부분에 벤틀리스러움을 어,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게 좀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벤틀리의 존재감은 익스테리어에서도 큽니다. 사람들이 멀리서 봐도 벤틀리는 알아보죠. 동그란 원형 두 개의 램프, 정말 아름답게 떨어지는 뒤태, 이게 바로 벤틀리의 매력인데, 그런데 벤틀리스러움을 실내에서도 정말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저런데 가죽은 진짜 좋은 가죽을 썼기 때문에 저런 살결이 보이는 거거든요. 이런 건 진짜 와, 감탄이죠. 사실 감동스러운 부분인 거죠. Steering wheel 벤틀리 로고 끝부분에 가죽이 모서리가 이제 면적이 여기서 이렇게 좁아지다 보니까 가죽 요 끝부분이 살짝 주름져 있는데 이런 느낌마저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크롬을 어쩜 이렇게 잘 쓸까요? 와, 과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크롬을 쓴 이런 느낌들. 그리고 steering wheel 이 박음질 선이 굉장히 두툼한 실로 꼼꼼하게 꾸며놨습니다. 벤틀리 가죽은 일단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굉장히 정말 고급스러운 럭셔리, 이런 안전벨트 있는 부분들.
에스유브이에서 벤테이가만큼 또 눈길을 끄는 차도 없는 것 같아.
음. 음. 에스유브이 중에서 레인지로버도 있고 카이엔도 있고.
어. 아니야, 아니야. 벤테이가만의 매력이 있어.
예진아, 이 around view 모니터 있지?
음,
인공위성에서 화면을 비춘다고 저번에 내 친구가 얘기해가지고 너무 웃겼는데 똑같네, 그지?
음, 음.
자, 벤테이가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
벤테이가 매력?
음.
헤드램프.
헤드램프?
응,
이게 사실은 가장 최신의 어떤 그 벤틀리의 디자인 있지.
응,
플라잉 스퍼라든지 컨티넨탈 지티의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바로 요 앞전 세대의 벤틀리의 느낌이야.
응, 응,
아직은 이 외모가 완전 신형 벤틀리의 외모를 아직 안 갖고 있어.
음,
그래서 약간 old해 보이지 않아? 벤틀리가 좀 약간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본넷이 그 보통 일반적인 차들은 본넷이 여기 요렇게 되거든?
음.
근데 본넷이 요 앞에 그릴로 떨어지잖아, 한 번에.
아, 아, 아,
그리고 나서 요, 요 부분의 덩어리 있지, 헤드램프의 덩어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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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헤드램프의 덩어리가 철판 한 장으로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해. 지금 보면은 여기서 여기, 여기가 지금 철판 한 장이거든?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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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한 장으로 하고 그 위에 엣지를 찍어낸 거지. 여기 요 부분에 엣지 보이지?
음, 음,
요 엣지가 그 철판 한 장에서 나오기 되게 어려운 엣지야. 왜? 한 장으로 윗면, 옆면, 앞면을 다 커버해야 되거든.
음,
그래서 좀 어려운 디테일인데 요건 이제 벤틀리의 상징이지. 그래서 군더더기가 없는 게 특징이야. 요 부분에 군더더기가 단 하나도 없지.
음.
단 하나도. 헤드램프가 켜진 상태에서 워셔액을 켜면 여기 있는 게 나와서 여기 워셔액을 뿌려.
어, 어, 진짜?
어, 여기 여기 튀어나와 앞으로. 왜 안 나오니 너?
안 나오는데?
왜 안 나와? 나와봐. 왜 안 나오니?
안 나오는데?
자, 자료화면 보시죠. <laughs>
<laughs>
자, 아무튼 요 철판이, 군더더기 없는 철판이 이 벤틀리 디자인의 굉장히 큰 핵심이야.
음. 아, 이 북극곰 같아.
음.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둥금과 이 각짐을 더 섞은 것 같은데?
아, 그치. 그래서 더 매력있게 느껴지지.
음,
자, 그리고 여기 측면에서 보면은 이 벤틀리 특유의 힘있는 디자인이 나오거든?
음,
일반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에스유브이들에서는 많이 할 수 없는 힘있는 펜더가 있어. 치수가 나와줘야지 이런 펜더들을 뽑아낼 수 있거든. 자, 이 부분이 굉장히 힘이 있지.
음,
이 부분이 힘있게 나오려면 실제로 저 부분을 많이 좀 뽑아내야 되거든.
음, 음.
이렇게 뽑아내려면 차가 치수가 커지지. 왜? 실내 공간을 줄일 순 없잖아, 이런 걸 하려고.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떡대가 있는 에스유브이들에서 이게 할 수 있는 디테일인 거지. 실제로 벤틀리 벤테이가는 머릿속에 상상해 봤을 때 그렇게 크다는 느낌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실제로 벤틀리 벤테이가를 실제로 보면은 크기가 굉장히 커서 놀라운 거지.
음, 음.
엄청 그 덩치가, 덩치빨이 있어, 벤테이가가. 요 부분에 굉장히 힘이 쫙, 힘있게 쫙 요 라인이 나와 있잖아. 뒷모습 어때, 예진아?
뒷모습도 예뻐.
뒷모습이 뭔가 나는 뭐라 그럴까, 약간 모질이 같은 표정이 있어.
음.
안 그래?
아니?
눈이 좀 멀어 보이고 약간 어.
아니, 오빠. 에스유브이 중에 뒷모습 이거보다 예쁜 거 말해봐.
응.
차.
아, 그러네.
없어.
까이엔도 사실 너무 약간 뻔한 느낌이고,
예뻐. 그, 이거 훨씬 낫지, 까이엔보다는.
레인지로버도 예쁘잖아.
어, 아, 어, 맞아. 레인지로버 예쁘지.
근데 난 개인적으로 벤틀리가 더 좋아. 저 리어 펜더의 힘이 여기서 느껴지지 않아?
음,
요 부분에 리어 펜더의 요 힘이 느껴지지? 와, 이게 양 옆으로 딱 펼쳐져 있고 B, 벤틀리 B 로고 딱 있고, 와, 아주 그냥 십이 기통 모델은 머플러가 동그랗거든?
깔끔하잖아. 어, 음. 예쁘잖아. 음, 음.
타원형이야. 근데 팔 기통 모델은 요렇게 조금씩 요렇게 찌그러져 있지.
동그랬으면 더 예쁘긴 했겠다.
그치, 동그랬으면 좀 더 예쁘지. 그래서 십이 기통과 팔 기통은 그렇게 차이를 뒀어.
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하나 아쉬운 거는 앞바퀴가 좀 더 앞으로 왔으면 훨씬 더 조-, 예뻤을 것 같아.
음, 음,
어, 왜냐면 에스유브이에 비례해서 비례적으로 봤을 때 이 옆모습이 그 벤틀리스러움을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이 앞바퀴가 좀만 더 앞쪽으로 오면 훨씬 예뻐지거든. 일례로 컨티넨탈 지티가 이번에 신형으로 나오면서 드디어 옆에서 봤을 때 완벽한 proportion이 나타났어.
음, 음,
얘는 카이엔, 큐세븐 이런 차들이랑 섀시를 공유하느냐고 앞바퀴 위치가 어쩔 수 없이 여기 있게 되지. 그마저도 근데 디자인으로 커버하지. 이, 이 표정이 다 그냥 다 말해주는 것 같아. 이 벤틀리의 이 표정 있지. 눈 땡글땡글.
음. 어, 눈 너무 예뻐, 진짜.
<laughs> 아무튼 벤틀리 벤테이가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비율적으로는 완벽하진 않은데 정말 정말 매력 있는 디자인이에요. 진짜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매력 있는 디자인을 벤틀리는 갖고 있어요. 앞서 말한 front fender, rear fender 이 두 개만 봐도 매력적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오빠, 오빠 뭐해? 빨리 잡아.
벤틀리 벤테이가는 처음부터 특별했습니다. 바로 차에서 나는 냄새. 그 특유의 벤틀리 냄새는 벤테이가 뿐만 아니라 다른 벤틀리에서도 공통적으로 나는 냄새입니다. 그 냄새가 일단 후각을 약간 마비시킵니다. 그리고 푸르스름한 아날로그 계기판, 그리고 귓가를 간지럽히는 팔기통 후르릉 엔진 사운드, 그리고 묘하게 못생긴 것 같은데 너무나도 우아하게 생긴 외장 디자인, 심지어 트렁크 선반까지도 가죽으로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디테일, 이 모든 것들이 정말 특별한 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합니다. 참고로 예진이 드림 카가 벤테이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승을 하면서 벤테이가를 사줄 수 있는 남편이 돼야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이제 다음에는 플라잉 스퍼, 플라잉 스퍼가 우리나라에 공식 수입이 되면 그 차의 시승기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벤틀리 특유의 그 느낌이 영상에 잘 묻어났다면 어, 안오준티비 구독하기, 새 영상 알림 설정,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